안녕하세요. 산재 전문 변호사 김정조입니다. 무릎 통증이 반복되다가 결국 인공관절 수술까지 받게 되는 경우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업무로 인한 산업재해로 인정받을 수 있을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건설업이나 제조, 운수업, 서비스업처럼 이제 무릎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직종에서는 슬관절 질환이 업무상 재해로 인정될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무릎에 지속적인 통증이 있었다면 대부분 처음엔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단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질환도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직장에서 반복된 무릎 사용으로 인해 악화된 거라면 업무 관련성이 있는 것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시간 무릎을 꿇거나 쪼그려 앉거나 계단을 자주 오르내리는 직업을 계속한 경우에는 직업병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산재 신청을 할 때는 먼저 업무상 질병 산재 신청서를 작성하고 진단서, MRI나 엑스레이 결과, 진료기록 같은 의무 자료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 자료들이 확보되면 근로복지공단에 신청서를 접수하고 공단에서는 이제 직업 환경과 병력 등을 조사해 업무와의 연관성을 판단하게 됩니다. 업무 관련성이 인정되면 요양급여를 통해 치료비와 수술비 전액이 보상되고 치료기간 동안 휴업급여로 이제 평균 임금의 70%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복이 끝난 뒤에도 무릎에 기능 제한이 남는다면 장애급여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현실에서는 슬관절 인공관절 수술을 해도 산재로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업무와의 인과관계 부족이라는 판단 때문입니다. 이제 공단은 슬관절 질환이 연령이나 개인 체질에서 비롯된 질병일 수 있다는 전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업무 때문에 질병이 생겼다는 걸 입증하려면 매우 구체적인 자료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몇 년간 어떤 업무를 수행했고 그 과정에서 무릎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정확한 작업 내용과 근무 강도, 근무 시간, 무릎 사용 빈도 같은 세부적인 정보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회사에서 관련된 자료를 제공해주지 않거나 정확한 진술을 준비하지 못해 업무 관련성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 산재 신청이 반려되거나 승인이 지연되기도 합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할 점은 장애 등급 판정입니다. 슬관절 수술을 받은 이후에도 무릎을 완전히 굽히지 못하거나 계단 오르내릴 때 통증이 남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상황에서도 장애 등급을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공단에서는 관절의 운동 범위를 측정하고 그 수치가 일정 기준 이하일 때만 장애로 인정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의의 소견서나 객관적인 진료 자료가 꼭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인공관절을 삽입한 이후에도 계단을 오르기 어렵고 무릎이 굳어서 쪼그려 앉는 자세가 안 되는 경우 장애 등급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관절운동 제한의 정도가 수치화되어 있어야 하고, 이걸 놓치면 장애보상 없이 산재보상 절차가 끝나버릴 수 있습니다. 슬관절 질환에 대한 산재 신청은 단순한 병력 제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일의 특성, 근무 환경, 증상 진행 과정 등을 종합적으로 정리해 업무로 인한 손상이라는 걸 설득력 있게 보여주는 게 핵심입니다. 단순히 인공관절 수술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산재가 당연히 인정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청 전부터 자료 준비와 진술 정리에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혹시라도 산재 신청이 반려되었더라도 끝난 건 아닙니다. 불승인 처분에 대해서는 심사청구나 행정소송을 통해 다시 판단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슬관절, 인공관절 수술을 받은 분들이라면 산재 신청의 절차와 기준, 보상 범위를 정확히 이해하고 업무와의 관련성을 입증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정조 변호사였습니다.